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를 진행하게 된 윤태석이라고 합니다. 이천오 년에 개관한 능강솟대문화공간이 올해로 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바쁘신 일정 가운데 개관 십 주년 기념전 개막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 참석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과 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아름다운 청풍호반과 금수산을 찾아오신 관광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개막식을 진행하기에 앞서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이근규 제천시장님을 대신하여 김흥래 전략사업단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충북 북부권 지역발전포럼 송만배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제천시의회 김동식 의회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제천시의회 김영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제천시의회 주영숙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화주원 권성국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주화홍산업 대표이사 김병찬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지금 몇 분 오늘 참석하기로 하신 분이 지금 사정상 조금 늦으시는 것 같습니다. 다, 그리고 그 기, 다 다른 또 소개해드릴 분들이 많으나 시간 관계상 일단 다 소개는 해드리지 못하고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능강 솟대문화공간 관장 윤영호입니다. 올해로 열 살이 되는 능강솟대문화공간 기념전을 축하해 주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천시가 다른 고장과 차별화된 제천만이 갖는 문화적인 명소를 만들기 위해 윤영호 솟대 전문 작가를 유치함으로써 이루어진 능강 솟대문화공간은 전국 최초로 솟대를 테마로 이천오 년 사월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육 년 광주 비엔날레에서 제천 능강 솟대문화공간 특별 초대전을 열었습니다. 이천칠 년 문화관광체육부에 의해 명인, 명품, 명소화 대상으로 선정되었으며 이천십 년 서울예술의 전당 신년음악회, 청와대 영빈관, 제천 국제한방바이오엑스포에 솟대 조형물을 제작하였습니다.
이천십일 년 청주 창원, 어, 청원구에 희망솟대 조형물을 제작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국가브랜드위원회 다국적어 홈페이지에 능강솟대문화공간 소장 작품이 수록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송 화장품 뷰티 세계 박람회 제천 비봉산 전망대, 옛 대통령 별장 청남대 등의 희망솟대 조형물을 제작하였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일곱 차례의 작품전을 개최하였으며 이천십일 년부터 십사 년까지 또한 일곱 차례의 희망엽서 보내기 축제를 개최하였습니다. 지난 십 년간 수많은 방문객을 맞이하며 솟대 작품 전시와 그와 연계된 문화행사, 체험학습 등 다양한 문화활동을 지속해오며 대한민국 희망일번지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제천이 우리나라 솟대 문화의 중추적 역할을 함으로써 이에 제천의 문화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해왔습니다. 앞으로의 시간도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보다 나은 모습으로 다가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 능강솟대문화공간 십 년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작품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화홍산업은 미술도구를 제작하는 한국예술의 기반산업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수입업체들과 경쟁을 통해 국내 미술산업 발전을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화홍산업에서 본 행사의 취지를 아시고 식전 행사와 식후 행사를 지원해 주셨기에 이 자리를 빌어 한 번 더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으로 능강솟대문화공간이 십 년간 장족에 발전할 수 있도록 음으로 양으로 협조해 주신 제천시의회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김동식 의회 운영위원장님께 작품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다음으로 이근규 시장님을 대신하여 김흥래 전략사업단장님께 작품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화주원 권성국 사장님께 작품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잠시 앞에 서서 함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아, 같이 함께 나오세요.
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 맨 처음에 우리 제천에 왔을 때는 과연 제천의 아이콘과 맞을 것인가 걱정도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그 능강 이장님이 우리 마을 것으로 잘 또 포용을 해주시고 우리 그 제천 시민들께서 자주 찾아주시면서 어, 정말 십 년 안에 우리 것을 넘어가지고 대한민국의 것이 됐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우리 그 윤영호 관장님의 노고에 대해서 깊은 그 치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솥대를 십 년간 지켜오신 윤영호 관장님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한 바로 그 솥대가 우리 수산면 능강리의 솥대가 되고 제천의 솥대로서 될 수 있게끔 바로 옆에서 해주신 우리 능강 이장님에게도 깊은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모쪼록 올 남은 이천십오 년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의 아름다운 동행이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윤영호 작가님하고 이명옥 여사님, 사모님이 여기 십 년 전에 오셔갔을 때 아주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때 제가 문화원장이기 때문에 오늘 그분이 꼭 여길 오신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 당시 시장이었던 엄태영 시장이 오늘 오기로 했는데 오늘 혼사가 집에 있습니다. 그 집에. 혼사가 있어 못 왔는데 십 년 전 여기에 자리를 옮길 때는 요 옆에가 야생화 단지가 있고 이래가지고 했는데 저 자리도 지금 이거보다 한 십 미터 아래로 좀 더 깎아가지고 만들면 더 남한강이 아름답게 보이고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그렇게 해보자 했는데 뭐 그 깎지도 못하고 이래서 이제 여기다 세웠어요. 근데 옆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요 전주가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저기 세 개가 하나 있는데 이게 그림을 사진을 찍을 때마다 예술의 가치성을 잊어버리는 것이 바로 이 앞에 이 전주입니다. 이거. 이거를 내가 옮겨보려고 옮겨보려고 해가지고 내중에 심지어 충청북도의 부지사를 했던 한대수 씨가 한전에 감사로 갔을 때까지 부탁을 했어요. 요거 두 대를 어떻게 요 땅속으로다가 좀 선을 묻어가지고 많은 작, 사진작가 양반들이 오셔서 마음대로 좀 사진도 찍고 정말 예술적인 감정이 우러날 수 있도록 좀 만드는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길을 좀 열어달라고 그러는데 아, 이 친구가 뭐 나한테 한번 해주겠다고 큰소리 깡쳐서 나도 저 윤 작가님한테 그 하면 해결될 겁니다 이랬는데 여태까지 해결을 못 해드리고 제가 아주 죄송하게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좀 여러분들 앞으로 좀 관심을 갖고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는데 같이 동참해 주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청풍호반의 아름다움을 더하는 전국 유일의 솟대 테마 미술관 능강솟대문화공간 개관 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통문화 아이콘으로 지역의 안녕과 풍요를 바라는 솟대를 테마로 능강솟대문화공간은 이제 제천을 찾는 모든 이들의 발길을 이끄는 대표 관광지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능강솟대문화공간이 오늘이 있기까지 애정을 아끼지 않으신 윤용호 대표님의 열정과 노고에 감사드리며 능강솟대문화공간이 인간의 꿈을 이루기 위한 하늘을 향한 희망의 안테나로 더욱 아름답게 발전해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사월 십팔일 충청북도, 충청북도지사 이시종.
하나, 둘, 셋, 천천히. 예. 거기다 놓으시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인연이라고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는 게 전부 금방 날아갈 것 같기도 하고, 애저게 뭔가 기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아주 다양한 그런 그 모습의 그 표정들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여기 모습 자체는 하나의 자연의 재구성이다. 그러니까 본래 옛부터 하는 얘기가 자연보다 위대한 예술가는 없다고 하는 얘기를 많이 해요. 나무는 몇 해 지나게 되면 결국은 썩어 없어지게 돼요.
우리 동학이 할아버지도 다
그래서 옛부터 내려오는 이 솟대 그 어떤 유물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유물이라고 하는 게 몇 해 전에 세웠다가 썩어 없어지기 전에 갖다 세우는 게 그냥 유물이라고 하는 거지 아주 그 오래된 유물이 없어요.
그 지금도 내가 아저씨 여기서 아저씨가 꼬셔가지고 뭐 사주고 데려간다 그래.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솟대를 세워놓게 되면은 백 년, 천 년이 가도 변하지 않으니까 오늘의 이 솟대 문화가 영구히 보존되게 하기 위한 그러한 방침으로 해서 제가 이 조형물을 이 청동으로 이렇게 만든 겁니다.
가만 가져오면은 밭을 치고
그러니까 소재는 청동으로 바뀌었지만 이 모습 자체는 자연의 형태 그대로 담아 얘기를 해갖고 제가 저기 사계 청소를 다 한 거예요.
조그만 때 크게 작아서.
소나무만 남겨놓고 나머지 참목을 다 없앤 거예요. 다 없애고 매년 일 년에 한 두 차례 이상씩 저기 전부 제초 작업을 합니다. 풀을 깎아요. 풀을 깎아가지고 전부 깔끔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오는 관광객들에게 하나의 이렇게 동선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돌면서 하나의 힐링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으로 지금 조성을 해놓은 몇 차를 제가 싣고 왔어요.
여기 이 안에 문화공간 안에 있는 돌이 전부 제가 여기, 여기 들어올 때 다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이 돌서부터. 이건 사실 서울서부터 제가 가지고 온 돌이에요. 여기선 서울서부터 갖고 온 돌이 여기도 여러 개가 있고 큰 돌이. 이 돌담은 전부 여기 오기 전에 먼저 있던 장소에서 전부 옮겨온 거예요. 그래갖고 이 돌담을 싼 거죠. 그러니까 돌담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느낌이 전혀 다르고 이런 걸 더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보면 이게 이 나무 이 정자를 지었는데 이게 하나도 인위적으로 깎은 자리가 없습니다. 껍질만, 나무의 껍질만 벗겨서 자르고 끼우는 작업으로, 좀 맞추는 작업으로 마무리가 된 거예요. 제가 솟대 작업을 하는 것도 전부 하나도 인위적으로 깎은 게 없듯이 제가 자연에서 형태를 찾아서 나무 껍질을 벗겨서 자르고 끼우는 작업으로 완성시킨 거거든요. 이 정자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이 기둥은 그렇게 했고 또 위에는 옛날 너와집 굴피집 하지 않습니까? 이게 굴피거든요. 참나무 껍질. 그러니까 옛날, 옛날부터 하는 얘기가 천년기와 만년 굴피 하지 않습니까? 기와가 천년 간다고 하게 되면 굴피는 만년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솟대 말기도 하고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또 솟대에 대한 그 새로운 조경 연구도 하고 그러한 바로 장소입니다.
뭐라 해야 돼요?
돌이 쓴 겁니다.
어?
돌, 김용옥.
어.
음. 네. 지난 저게 이천칠 년 오월 십일 날 여기를 방문해가지고 이제 저게 이제 저 앞에 이름은 이제 제 이름이니까 네.
돌하고 어떻게, 어. 저 수산 왔어? 수산 여기잖아. 응.
네. 저한테 이제 남겨준 그 글이거든요.
고향이 여기요.
그런데 이 양반이 쓴 게 뭐냐면 에, 저쪽 앞에는 이제 윤영호 선생 항려 아존, 그러니까 저에게 이제 그 글을 준다고 하는 얘기를 이제 쓴 거고요.
아, 존, 존이네. 어.
아, 항려 아존.
아, 존, 어.
예. 그 다음에 차세하유 경선경.
어, 어.
차세. 세상에 이러한 선경이 어디에 또 있겠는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소도 개벽 신천진이라. 그러니까 소도, 아까 말씀드렸죠. 신성시대는 그 성역에 솟대를 세워 처음으로 문을 여니 여기가 바로 신천지다 하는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어, 이럴 땐 박수 한번.
예. 그러니까 세상에 이러한 신천지가 세상에 또 없다는 얘기를 한마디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돌 선생도 여와서 미쳤구만.
예. 예. 그러니까 완전히 여기 와가지고 푹 빠졌어요.
그래서, 아니야, 수산 요놈애가 돌 고향을 상천.
예. 예, 상천. 예, 예.
거기 아니야. 자기네 그 옛 조직이 그 할아버지.
그 요게 이제 그 내용을, 이게 직접 이제 저 글씨가 그 저기 돌, 저기 친필입니다. 음. 예.
어, 그래서 내가 아까도 말이야.
이 관람객들이 이렇게 들리시게 되면, 이 저기 뭐예요? 전부 사진 안 찍을 데가 없어요.
그러네.
전부 다 포토존이에요.
그런데
네. 아, 높은 장대 위에 새 형상을 앉혀서 마을 어귀에 세운다는 일반적인 고정관념밖에 갖고 있지 못하던 시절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을 어귀에 솟대만 생각했지 이러한 솟대를 생각을 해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항상 고정관념만 갖고 있게 되면 그 더 이상의 것이 생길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저는 이걸 뭐냐면 누구나 함께 이 솟대 문화를 공유하자 하는 때 어떠한 그 팀으로 나왔느냐, 제천 능강 솟대 문화공간이라고 하는 명칭을 가지고 광주 비엔날레 특별 초대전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천이라는 게 거기서 확 그냥 완전히, 예? 새로운 세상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요게 광주 비엔날레 측에서 저한테 이제 에, 뭐라 그러냐면 열풍 변주곡이라고 하는 주제로 그때 작품 전시가 이제 이루어졌는데, 주제 작품 제작을 해서 저한테 해가지고 했는데 그거를 완전히 깬 거예요. 깨고 이 솟대 작품을 삼십여 점을 전부 쫙 진열을 해놓고 그거를 브이아이피들이 전부 그 솟대 작품을 함께 들고 퍼포먼스 하는 거로 개막식 하이라이트를 장식을 한 거예요. 그 대표적으로 이 작품은 그 당시에 총리를 비롯해서 광주시장 브이아이피들 넷이서 함께 이 작품을 들고.
문화 공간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제가 제일 미안하고 제일 고맙다고 할 사람이 제 집사람이에요.
그럼 우리 저 윤 관장님 대신에 우리 고맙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제가 제일, 제일, 죄를 제가 제일 많이 졌어요.